응?
할머니 안 봤네.
응, 응, 진짜.
어, 봐라.
응. 얘가 표정이
지민아, 지민아, 동생.
엄마, 근데 다른 방향이야?
응, 동생.
올라 그래.
동생 봐봐. <laughs> 운다.
엄마 왜 안 보여?
잘 보이잖아.
엄마 안 보여.
동생 보라고, 동생.
많이 깨끗해졌다, 맞지?
인상을. 어, 깨끗해졌네.
응, 눈 뜨는 거 봐.
동생 봐봐, 동생.
응, 보여, 보여. 잘 안 보여.
뜨끈하다. 아이고, 어구, 울라고. 음.
음, <laughs> 표정이.
음, 아이고, 아이고.
표정 봐. 표정이 마음에 안 드나?
지미 다 봤어? 동생 이제 봤어? 음.
또, 이제 계속 울라 그래. 음, 또 운다. 음, 집에 가, 이제.
아, 아이고. 아, 어, 또 보고 전화할게, 그러면.
쟤 뭐 표정이, 저 뭐고, 특이한 표정이.
응. 근데, 음. 누구 닮았나, 진짜. 누구 닮았는지 잘 모르겠다, 그치?
음. 아빠 닮았나? 아빠?
응?
아빠? 아빠. 얘 무섭단다.
인상이 되게 그래. 야,
응.
보싸.
웃으면, 응? <laughs> 이 뭐 표정, 오, 이야.
오, 오, 여보랑 닮았는데, 진짜?
아니, 아니. 와, 야, 보조개 봐봐.
뭐 이럴 때.
쩐다.
보조개.
오, 와, 보조개 쩐다.
오, 오, 여기 보조개 있네. 진짜, 벌써.
보조개 쩐다.
진짜, 오, 오.
에이, 진짜 보조개는 아니지.
응.
음, 조금만 누, 좀 많이 보자.
음.
왜.